네, 33~77 첫 번째 주 두 번째 수행 공부 과정입니다. 카네코르소라는 개를 아시나요? 물론 저도 어제 처음 알았습니다. 집에 갔는데 이렇게 뭐 테레비를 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밤 12시가 다 돼갔는데, 그래서 이제 개통령 강형욱이라는 사람이 카네코르소라는 개를 길들이는 그 어마무시한 개더구만요. 마피아라는 개도 갖고 있고 하는데, 중간에 이제 보니까 얘는 도시에서 경계심이 하도 많아서 도시 같은 데서는 불안하다. 자기가 불안한 게 아니라 얘는 자기를 방어하기 위해서 남을 공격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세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남을 공격하는 참 눈물 나는 개다. 근데 당신 얘가 여기 뭐 시골로 이사 가지 못하고 이런 데서 이 개 못 키운다. 그리고 그러면서 이제 이 개에 대해서 이제 이 개가 아니고 이제 뭐 다른 개인데요. 칸이라는 개인데 견종 갖고 카네코르소라고. 그래서 결국은 안락사를 시키는 방법밖에 없겠다라는 쪽으로 이제 가면서 그렇게 끝나는 줄 알았더니 이제 보호자를 교육을 시키더라고요. 그래서 정말로 그 개농장에 가서 8개월이나 있었더라고요. 개를 버린다고 얘기하면 그거를 자기가 키우겠다고 갖고 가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게 보신탕 하는 사람들이나 개농장 사람들이 가져가나 봐요. 그래서 8개월 동안 개농장에 가 있는 걸 이제 찾아가지고 오는 뭐 이런 거다 보니까 개가 나름대로 이제 상처는 받았죠. 상처는 받아갖고 있지만 그 상처 때문에 공격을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간혹 이 강형욱이라는 사람이 그 개를 컨트롤하고 개 길들이는 방송을 보다 보면, 야, 저 개가 나고 저 개가 거짓짝이고 저 보호자가 내 안에 부처, 내 안에 여래, 내 안에 그리스도구나. 근데 이 내 안에 부처, 내 안에 그리스도 참나 주인공이 너무 무식하고 이 개를 다스리는 방법도 모르는 거죠. 우리도 영에 나가 1, 2, 3, 4, 5, 6, 7, 8, 9를 다스리는 힘이 없는 거죠. 그래서 카네코르소 칸이라는 개인데요. 칸이라는 개하고 벨인가 뭐 개 두 마리 나오는데 아마 이 33~77 공부하는 데서 최고의 인연을 제가 텔레비에서 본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런가 한번 보시죠.
지금 이 3377 공부를 하는데 이 3377 공부를 왜 하냐면 나와 내가 만든 모든 인연들이 모든 고통을 여의고 궁극적인 즐거움을 얻게 하기 위함이지 세속적, 속물적 명예나 이익 그리고 존경을 구하기 위해서가 아니기 때문이다. 배운다는 것은 세상의 법도를 알기 위함이고 세상의 법도를 알고자 하는 것은 나의 행을 닦기 위함이다. 어찌 영리를 가지고 감히 이런 공부도를 말하겠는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나와 내가 만든 모든 인연들이 모든 고통을 여의고 궁극적인 즐거움을 얻게 하기 위함이지 세속적, 속물적 명예나 이익 그리고 존경을 구하기 위해서가 아니기 때문이다. 학은 법을 알기 위해서이고 법은 행을 닦기 위함이다. 어찌 영리를 가지고 감히 이런 공부도를 말하겠는가. 이게 지금 우리가 신의, 사위, 수위, 행위, 또 버릴 사위를 하는데 자기가 하는 공부에 믿음이 있어야 되거든요. 이 믿음이 스님들도 많이 없어요. 그래서 이게 대승기신론 서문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 믿게 하기 위해서, 믿음을 확실히 해주기 위해서 대승기신론이라는 책이 나왔고, 대승기신론 소를 원효대사께서 쓰셨고, 그리고 금강삼매경을 쓰시면서 그 공부 단계로 5단계, 신의, 사위, 수위, 행위, 버릴 사위까지 가는 겁니다. 우리 공부도 이런 공부다. 어마어마한 공부를 지금 3377 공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조상님들 천도까지 다 3월 3진날 일단 한 거고, 7일날 한 번 더 하고, 또 뭐 할 수 있는 방법을 다 제가 아는 방법을 다 동원해서 같이 가는 겁니다. 이 3377 공부의 이제 첫 번째 목표, 금강삼매경의 신의, 확신의 단계, 자기 안에 여래, 내 안에 부처, 내 안에 그리스도, 아주 정말 전지전능한 내 안에 또 다른 나를, 이걸 확신을 하는 건데, 그러려면 이제 자기의 무의식, 잠재의식, 의식을 넘어서 판단하지 않고 모든 것을 받아들이는 그 자리. 저 동안고 때도 그랬고, 특히 음력 2월 달에도 그랬고, 뭐 저한테 이렇게 역경계가 많이 일어났습니다.
때로는 마누라가, 때로는 아들이, 때로는 딸이, 뭐 때로는 직원이, 때로는 회원들이, 때로는 형제들이, 때로는 친구들이 이렇게. 그렇지만 옳다 그르다를 판단하지 않고 일단 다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래야 되겠죠. 그래야지 영의 자리, 내 안에 여래가 봄을 얻기 위해서 기지개를 켜죠. 그러면서 또 이제 다른 도움을 받았는데 어제처럼 이제 북메디의 여기 무의식 미라클, 기적, 무의식의 장애물들, 의식이나 잠재의식의 장애는 있어요. 근데 무의식의 장애물을 떠나보내는 것도 이거 한번 그 북메디 어떤 여성분이 읽어주시는 거 미라클 이것도 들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도움이 됩니다. 모든 것을 넘어서 판단하지, 여기서는 이제 엄마와 아이로 돼 있는데 이 아이가 개죠. 뭐 카네코르소라는 개죠. 그렇게 해서 한번 하시면 되겠고요. 이게 이제 우리가 초창기니까 이 신의가 제일 중요합니다. 오직하면 대승기 신론에서 처음에 이렇게 탁 이렇게 했겠어요. 그런데 이 카네코르소 이거 개, 칸이라는 개를 하는 거를 보니까 결국은 이 카네코르소 개가 이 남자 주인이 통제할 때는 통제가 돼요. 근데 이제 원래 이 여자 주인이 진짜 주인인데 이 주인이 끌고 나가면은 막 짖고 공격하고 그래요. 왜 그러냐? 자기 주인, 이 남자 주인은 어느 정도 힘이 있기 때문에 자기의 보호 본능이 안 없어져요. 자기의 보호 본능이 믿음이 생겨요. 근데 이 자기 원래 주인 여자는 힘이 없으니까 누가 자기 여자 주인을 괴롭힐까 봐 두려운 거예요. 얘는 자기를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하더군요. 아주 두려워서 짖는 게 아니고 두려워서 남을 공격하는 게 아니고 얘는 자신 있어서 공격하는 참 그런 카네카르소라는 개가 그거래요. 근데 남자 주인은 센 걸 아니까 줄을 잡는 힘도 세고 센 걸 아니까 자기가 가만히 있는데 여자 주인이 내가 안 지켜주면 저 여인 불안하다. 그래가지고서 공격이 나오는 거예요. 똑같습니다. 우리 안에 거짓자기, 이 두려움, 걱정, 불안감은 내 안에 부처를 못 믿는 거예요. 내 안에 부처가 약하니까. 내 안에 그리스도를 못 믿는 거예요. 약하니까. 안 되면 어떡하지? 안 되면 어떡하지? 이거를 뭐 이렇게 뭐 무시를 하거나 두려움 그런 거 공이야, 환이야, 걱정 그런 거 할 필요 없어. 에이 배째라. 뭐 이런 불안 이런 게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가령 예를 들어서 지금 내가 10억이 필요하다. 야, 이거 내일까지 10억 안 들어오면 어떡하지? 야, 10억 안 들어오면 큰일인데, 우리 회사 부도나는데, 뭐 이런 걱정들 있잖아요. 그거를 무시한다든지, 에이, 이런 거 망상이야 그러면서 자기의 마음의 신검으로 베어버리는 게 아니고, 두려워하는 자기 자신을 이해하고 포용할 수 있는 실력을 키우는 거. 이 강형욱이라는 사람이 이 개의 본성을 알고 개가 그동안 어떤 생활을 했고 8개월 동안 개농장에 가 있었고 하는 그런 걸 알고, 얘의 남을 공격하는 것은 자기를 지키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의 연약한 주인을 지키기 위해서라는 걸 알기 때문에 결국 개를 처음에 반복으로 인해서 개를 어느 정도 공격하는, 내가 지금 공격하는 게 아니다라는 걸 보여주면서 동시에 이 여자 주인이 강하다는 교육을, 인상을 심어주더라고요. 누가 이렇게 모르는 사람이 가도 잠깐 서주세요. 자기 주인이 누군가한테 명령을 딱 하는 거죠. 저희 개가 좀 위험성이 있어서 그래, 죄송합니다. 그러면서 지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와, 우리 주인이 저렇게 모르는 사람들이 와도 다 제압하고 가는구나. 얘는 얘가 두려움이 없어지고 걱정도 없어지고 불안감도 없어져서 아주 착한 개가 되더라고요. 결국은 우리가 우리의 거짓 자기, 이 몸뚱이 자기가 왜 두려워하고 왜 걱정하고 왜 불안하는지를 먼저 이해를 해야 되고, 이 몸뚱이 자기가 두려워하지 않고 걱정하지 않고 불안감을 갖지 않게끔 우리의 영애나 주인공, 공애나 내 안에 그리스도, 내 안에 이 여래를 힘을 키우고 과시하는 거예요. 이 방송 꼭 한번 봐주십시오. 그리고 이 개가 자기가 알고 있는 자기라고 생각하고 이 여자 주인을 자기 주인, 자기의 내 안의 여래라고 생각하시고 이 강형욱의 이 개는 훌륭하다, 카네코르소 꼭 한번 봐주십시오. 이게 신의입니다. 이거를 금강삼매경에도 이렇게 나와요. 그때 여래께서는 이 뜻을 펴시고자 게송으로 말씀했다. 법은 분별을 따라 생겨. 야, 저 사람이 우리 주인, 우리 주인 힘도 없는데 우리 주인을 공격하면 어떡하지? 그런데 우리 주인이 힘이 없는 사람이 아니고 우리 주인이 오히려 다른 사람을 제압하는구나. 그런 정체가 드러나면 그 두려움이 없어지나니, 그렇게 가지가지 두려운 걸 없애버리고 나면 이 법은 나고 없어지는 생멸법이 아니다. 그러니까 내 안에 미약한 여래가 강한 여래, 내 안에 미약했던 주인공, 내 안에 미약했던 공의 나가 강한 나라는 것을 드러나게 해주는 거죠. 드러나게 해주는 거죠. 이 여자 주인이 뭐가 바뀐 게 아니잖아요. 단지 강형욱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하세요. 좀 세게 하세요. 그렇게 해서 이게 힘이 없는 사람이 아니다라는 걸 걔한테 보여주니까 걔가 걱정을 안 하는 거죠. 그래서 정말 우리 33~77 공부에 아주 도움이 되는 이런 강형욱의 개는 훌륭하다 카네코르소 칸편 꼭 봐주시고, 그리고 나서 무의식의 장애물 떠나보내기. 왜? 개도 무의식에서 두려운 거거든요. 자기 의식으로 두려운 거거든요. 우리 주인을 누가 공격하면 어떡하지? 우리 저 여자 주인이 없어지면 난 또 개농장 또 가야 되는데, 이런 자기의 무의식적인 걱정도 있고, 여자 주인을 걱정하는 의식의 걱정도 있고, 개농장에서 8개월 동안 있었던 그 불안감이라는 그 잠재의식도 있고, 이 카네코르소 칸은 의식, 무의식, 잠재의식의 불안감, 걱정, 고민이 주인을 지키겠다는 충성심으로 과잉 충성하다 보니까 잘못하면 자기가 안락사 당해서 죽어 없어질 뻔했죠. 반드시 한번 봐주시기를 33~77 공부하시는 분들께 간곡히 부탁드리고, 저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두 번째 날 공부, 신의 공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